부산 교육감 김석준이 교육감직 직위 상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김석준은 간첩 행위를 한 자들을 채용했기 때문입니다. 김석준이 채용한 자들은 김일성과 공산당을 찬양하는 강의를 한 혐의로 국가보안법을 위반한 간첩 행위를 한 자들입니다. 당시 부교육감과 담당 공무원들이 이들을 채용하는 것을 반대했지만 김석준은 김일성주의자들을 끝까지 채용한 것입니다. 세계로 교회 손현보 목사님은 김석준이 김일성주의자라는 것을 알고 이것을 막고자 하신 것입니다. 손현보 목사님은 신앙 양심에 따라 공산주의를 반대하신 것입니다. 손현보 목사님께서 지금 감옥에 있는 이유는 공산주의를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정권은 공산주의자들이기 때문에 손현보 목사님이 감옥에 계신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공산주의를 반대하면 처벌받는 공산국가가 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은 중국 공산당의 편의만 봐주고 있습니다. 자국민의 안전은 뒷전입니다. 중국 간첩에게 피해를 입은 쿠팡을 가해자로 몰아대는 민주당 정권입니다. 이재명은 중국 간첩 잡을 생각은 안하고 우리나라 1등 기업만 죽이고 있습니다. 민주당 정권은 쿠팡이 새벽 배송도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중국 업체인 알리와 테무는 새벽 배송에 대한 규제가 없습니다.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의 치안을 해치는 상황임에도 중국인 무비자 입국으로 그 숫자를 더 늘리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은 중국 공산당의 노예같이 행동하고 있습니다. 자국민의 안전과 안녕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제가 소속되어 있는 온누리교회 장로인 정일영 민주당 국회의원은 중국인 혐오 발언 차별금지법을 발의했습니다. 중국인을 비판하는 한국 사람을 처벌하겠다는 것입니다. 온누리교회 장로입니다. 사람들은 더불어민주당을 더불어 중국당이라고 부릅니다. 온 나라의 권력층에 중국과 북한을 지지하는 공산주의자들로 가득합니다. 이 모든 일의 원흉과 해결은 공명한 선거입니다. 제가 속해 있는 자유와 혁신은 모든 당원이 부정선거와 싸우고 있습니다. 자유와 혁신과 함께해 주십시오. 당원 가입을 해주시고 당비와 정기 후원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도 부정선거 척결을 위해 계엄을 하였습니다. 부정선거 척결을 위해 지속적으로 싸워오고 계신 황교안 대표님이십니다. 부정선거를 척결하는 길만이 나라를 살리는 첫 단추입니다. 이 싸움의 시작과 끝은 중국 개입 부정선거를 국민들에게 알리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을 깨워야 합니다. 사람의 마음이 바뀌려면 믿음이 바뀌어야 합니다. 믿음이 바뀌는 방법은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머리가 좋다고 논리가 정확하다고 설득이 되지 않습니다. 눈과 귀로 듣는 언어가 믿음을 바꿉니다.
반복적으로 보고 들으면 믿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중국 개입 부정선거 현수막을 전국에 달고 있습니다. 인천 전역에 이미 달았습니다. 이제 충청도 전역에 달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제주도 전역에도 달 것입니다. 현수막 한 장을 2주간 다는 데에 45,000원이 듭니다. 충청도 전역과 제주도 전역에 현수막 약 450장을 달 예정입니다. 저는 월 당비 10억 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매월 현수막을 달려면 5억 원이 듭니다. 10만 명의 당원이 월 10,000원이면 10억입니다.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는 당비를 100만 원 내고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님은 저의 몇 배를 내고 계십니다. 기업인과 담임 목사님들은 100만 원씩 해주십시오. 당대표 최고위원은 월급 없습니다. 오히려 자기 돈, 자기 시간 써야 합니다. 당비와 후원금은 개인이 절대 유용할 수 없습니다. 월 5억은 현수막에 사용될 것입니다. 나머지 금액으로는 트럼프 측근을 초청하여 대형 부정선거 컨퍼런스를 개최할 것입니다. 이런 행사는 5억에서 10억 원이 듭니다. 월 10억의 당비는 이런 대형 행사를 최소 분기마다 할 수 있습니다. 혹은 매월 가능합니다. 이것이 한미동맹 강화입니다. 공산 세력과 싸우는 방법입니다. 부정선거를 알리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자유와 혁신이 커지면 국민의힘이 더욱 세워질 것입니다. 분열이 아닙니다. 보수 세력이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건강한 견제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건강한 연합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장동혁 대표, 김민수 최고위원 같은 분들에게 외부에서 힘이 되어 줄 수 있습니다. 당원 가입을 해주십시오. 전화 문의를 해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정상 당원 가입이 어려우신 분들은 정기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부정선거를 국민들에게 알리지 못하면 모든 싸움을 이겨도 모든 노력이 헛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허락하신 모든 것으로 중국 개입 부정선거를 알려야 합니다.